어린아이들의 섬뜩한 속삭임, 가해자의 할머니가 부르는 조직스토킹 경고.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에스엔에스 대화 형식 블로그 게시글. 댓글 일. 안녕하세요. 요즘 아이들이 속삭이는 괴이한 이야기 너무 섬뜩하지 않나요? 특히 어린아이들이 어른처럼 겁을 주는 단어를 속삭일 때면 소름이 돋아요. 댓글 이. 오, 맞아요. 그런 아이들이 내 할머니가 너를 지켜보고 있어. 이렇게 말하면 정말 끔찍하죠. 한편으로는 그 가해자들이 그걸 듣고 있으면 안타까워요. 저런 찌질한 행동을 하는 것도 결국 어른들 때문이잖아요. 댓글 삼. 맞습니다. 그들의 할머니가 부르는 건 그냥 Organisation 조직적인 서커스일 뿐인데 반응하기 위해 정체불명의 장비를 사용하는 모습이 얼마나 웃긴지요. 마치 엑소시스트 영화의 주인공이라도 돼서 나타나는 느낌이네요. 댓글 사. 정말 웃기는 일인데 에 그들은 계속 그렇게 하는 걸까요? 멀리서 외치기도 하고 공사장에서 소음에 섞어 말을 하기도 하고요. 우리 일상에 불쑥 들어와서 느낌을 망치는 그들의 행동 완전 비겁하죠. 댓글 오. 그렇죠. 가해자들은 마치 고양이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처럼 필사의 집착을 보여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